자, 홀릭 대 라키, 라키 대 홀릭 경기 들어갑니다.
야, 높네요.
자, 정우영 선수죠. 자, 이걸 바로 쏘나요? 야, 이거 자신감 있다는 얘긴데요. 라키 오십오 번 박힘찬 선수인데 이걸 저렇게 쏜다는 거는 아마에선 쉽지 않은데
좀 지금 의외의 슛
선출인가요?
선출인 것 같아요. 약간 느낌이 그죠? 저렇게 대놓고 저렇게 자신감 있게 쏘기가 비선출에서는 좀 쉽지 않거든요.
네. 다들 별 팀원들도 별 얘기 안 하는 것 같아요.
슛을 저렇게 자, 비선출, 제가 모르는 사람이 저렇게 잘 쏘기가 비선출이라면 어렵거든요. 자, 김대영, 야, 안
김대영,
아,
아까 김진영의 슛을 디스했던 김대영.
들어가고요. 자, 김동환, 진짜 제가 작전 지시를 했는데 그 작전 지시를 백, 백 퍼센트 아, 아, 요거 유혁 들어갑니다.
예.
이 점입니다.
필리핀 뭐 세미프로라고 그러죠?
아, 아니요. 세이프는 전혀 아니고요. 동네에서 운동한 거죠.
아, 그래요? 그랬다고 아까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세미프로라고 그 김동환 팀장님께서.
야, 김대영 얼굴로 수비하려고 했는데 파울하네요.
예. 예, 방금 덤볐죠?
네, 많이
수비를.
네, 너무
넘겼어요.
예.
덤볐죠?
얼굴 앞으로 쑥 내민 다음에 악어, 악어 김대영. 정우영, 정우영, 이렇게 잡습니다. 야, 유혁, 유혁 들어갑니다.
아, 어, 잘해주네요.
잘해주네요. 공현민 선수 약간 없으니까 더
네, 김대영 선수 패스가 잘, 잘 들어갔어요.
예.
자, 라키 어떻게 할 건지 보겠습니다. 라키, 아, 김대영 걷어냅니다.
아까 아침에 그랬거든요. 내가 유역을 잘 살릴 수 있다. 지금까지 잘 살리고 있어요.
김동환 자, 줬고요. 한 명 띄우고 요거를 쏘나요? 안 들어가고요. 야, 유혁 잘합니다. 유혁 선수가 일 대일이나 이런 거 되게 능한데 약해 약해 있는 선수예요.
야투 한번 보이스, 아, 안 쏘네요.
안 쏠 거예요. 이런 거 능합니다. 가고요. 박힘찬 어떻게 해결할까요? 박힘찬. 야, 요거를 컨택에서 약간 미리 뛰었거든요. 자, 유혁 어떻게 올까요? 유혁. 아, 이거를 이렇게 주면 답 없을 수 있어요.
아, 예.
아, 김대영 당했어요.
아!
파울입니다.
예, 이거는 영리한 파울인 것 같아요.
네, 파울 서로 잘한 것 같아요. 잘 주고받고 잘했어요.
이거는 지나갔으면 그냥 삼 대 일 속공이기 때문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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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재밌네. 생각보다 되게, 네, 열혈 남자들, 네.
예, 아, 굉장히 박진감 넘칩니다. 어?
잘 줬어요. 야, 이거, 야.
아, 파울이 아니었으면 어땠을까?
축구였으면 어드밴티지인데 아쉽네요.
<laughs> 예.
옛날에 이제 박근호 씨가 그 여기 아스날 갔다 와가지고 컵 줬거든요. 맥주컵. 집에서 한 번도 안 먹었어요. 아직.
네, 김동완 씨가 저런 게 주특기예요. 아무런 쓸데없는 파울을 잘합니다. 김동완.
역시 팀, 역시 홀릭 벌써 팀파울입니다.
야, 지금 홀릭에 지금 전현직 비디알 메인 캐스터 두 명이 동시에 뛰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 둘이 파울 사이좋게 하고 있어요 지금.
야, 네. 이거 또 쏜다고요?
야!
이거요.
라키 팔 번 아, 최지우 선수인데,
어, 방금 거, 거의 풀업으로, 풀업으로 갈겼거든요. 예.
야, 쉽지 않은데요. 야투 쪽에 강점 있는 선수들이 있네요.
어, 김동완!
야!
야!
예상 밖입니다 이거는.
열 경기 토트로 처음으로 터집니다.
아니, 삼 점이 있는 선수인가요?
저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그냥 던진다고 생각했는데, 아,
아.
패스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패스였나요?
예, 아, 이거는, 이거는
드리블이었는데 분명.
네, 드리블이었는데 이상하게 패스가
드리블이죠.
예.
됩니다.
스냅을 줬거든요. 던질 때. 또 던지나요?
김동,
아,
아!
김동완!
그쵸, 이거죠. 이게 원래 남자죠.
야, 이게 원래 김동완입니다.
예.
예, 이게 원래 모습인데.
여러분은 지금 전현직 비디알 대표 캐스터가 뛰고 있는 홀릭을 보고 계십니다. 박힘찬.
아, 정말 열심히 뛰네요. 예.
야, 지금 라키 말리고 있어요.
야,
홀릭 농구에. 늪으로 빠져 들어가고 있죠, 지금.
아, 근데 이게 수준이 높네요.
야, 요거를 정우영!
야.
아, 안 들어가고요. 박힘찬? 정우영 잘 줬고요. 이 선수가 스트레칭 빅 맨이거든요. 안 들어갑니다. 자,
자, 홀릭 또 뜁니다.
빼고요.
지금 너무
아.
아,
슈터가 아니네요. <laughs>
손 떠나는 순간 너무 뒷손으로 날아갔어요.
내 슈터가 아니었어요.
예, 절대 아니죠. 예, 제,
정승범.
제가 저 마음 잘 알거든요. 예.
원래 볼모슬이었는데
제 일로 이겼겠다. 락키가 진짜 많이 여기저기서 모았네요.
다양하더라고요, 그 모임 멤버들이.
자, 김대영 안 들어갑니다.
김대영! 아!
연습 경기 하니까 그렇게 잘 들어가더니 연습용이었나요?
그러니까요. 오히려 김동완 해설위원이 좋죠. 아,
아,
팀 파울인데요.
네, 팀 파울인데 파울 해놓고 소리 지르고 있습니다.
예.
네. 자, 팀 파울 two shot입니다. 박힘찬, 아까 야투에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였는데 자유투 어떨지 보겠습니다.
예. 아, 예.
확실히 슛에 자신감 있어요.
네.
칠 대 사입니다. 칠 대 오네요.
야. 김대영 선수 벌써 약간 지친 느낌이 있어요. 예.
아까 이거 떠들다 들어가는지 아까 정신 나가거든요.
진짜 힘들어요, 이거.
힘들어요.
수비도 너무 많이 떴어요.
아까 얼굴 뒤흔드는 수비 보셨어요?
그러니까 얼굴 흔들리면서 이게 어지럽거든요, 본인도.
예.
유혁 잘 뺐고요.
작은 머리 흔드는 게 아니었죠.
아.
김대영 왜 이쪽을 볼까요? 저쪽에 저기 시계 여기 타임 저기 있는데 메인은 쟤는
네.
메인이 왜 끊길까요? 예.
쟤는 왜 멈췄을까요?
자기
예.
야,
교체할까봐 김정은 대충 쪽을 본 것 같아요.
네, 듣고 흘렸어요.
야 김동환 거기 왜 갔을까요?
자, 역지사지죠. 이제 임종문 선수가 아, 정순범.
정순범 들어갑니다. 구 대 아니 아니 칠 대 칠 동점입니다.
아, 예.
어차피 우파형 포워드예요.
살 많이 빠졌네요. 운동 많이 한 것 같은데요. 정우영 파울했고요. 삼십삼 초 사 초 남겨놓고 칠 대 칠 동점입니다. 네.
이십구 번 선수 저번에 카이저스 뛸 때보다는 평소보다 열심히 뛰는 것 같아요. 저번에 너무 느슨하게 뛰어가지고.
네, 맞아요.
네.
근데 그때도 상당히 위력적이었습니다, 솔직히. 예.
그죠. 거의 그 레벨, 그 사이즈는 되게 무거웠어요.
아, 어떤 스타일인지 알겠네요.
네.
예.
동민 선수가 개인적으로 더 나은 것 같아요. 아,
야!
안 들어갔고요.
빗나갔어요. 아쉽게.
야, 김대영 나이스 수비였어요. 실린더 유지했고요. 자, 갑니다. 유혁 들어갑니다. 역전입니다.
자, 팀 파울인데 이거를 또 뽑아야죠.
아, 그 서점입니다.
야!
구 대 구 동점입니다.
아, 이 경기 일 쿼터부터 불붙네요.
자, 구 대 구 동점인 가운데 일 쿼터가 종료됩니다.